퇴직하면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게 건강보험료인데요. 은퇴자가 건강보험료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에 피부양자로 올리는 겁니다. 자녀의 피부양자가 되면 보험료는 추가로 내지 않아도 건강보험의 혜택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나 피부양자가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피부양자가 되려면 소득과 재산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소득 요건을 살펴보면 연간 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부부의 경우에는 남편과 아내 연 소득을 합산하는 것이 아니고 따로 계산해 각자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때 한 사람이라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부부 모두 피부양자 자격을 잃게 됩니다. 피부양자에서 탈락하면 지역가입자로 바뀌고 이때 보험료를 계산할 때는 부부의 소득과 재산을 합산해 부과합니다. 피부양자가 되려면 재산 요건도 충족해야 합니다. 주택, 토지 등 보유 재산의 재산세 과세 표준의 합이 오억 사천만 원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재산세 과세 표준의 합이 오억 사천만 원 초과 구억 원 이하면 연소득이 천만 원을 넘지 않아야 피부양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부 모두 탈락하는 소득 요건과는 달리 재산 요건은 부부 중 충족한 사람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고 충족하지 못한 사람만 피부양자 지위를 상실합니다. 정부가 피부양자 무임승차를 줄이기 위해 요건을 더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피부양자 제도 개선 방안을 내놓을 예정인데 소득과 재산이 일정 수준인 형제 자매를 우선 제외하는 내용이 포함될 전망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